Bad traffic ain't a waste of time. When you were there to hold my hand, but I've had it with the 405 since you said I'd missed my last chance. But I kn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미니입니다. 여러분, 따뜻해진 날씨에 제가 발빠르게 봄 룩북을 준비해왔는데요. 작년 겨울에 아우터 추천 영상에서 패딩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바로 그 브랜드, 구독자분들이 엄청 좋아해주시던 브랜드예요. 시티브리즈 제품들로 봄 룩북을 구성해봤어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DM으로 재입고 문의도 많이 주시고 정말 핫했던 브랜드인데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에 시티브리즈만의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들이 많아서 대학생 개강룩부터 직장인 출근룩까지 모두 데일리룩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이 많은 브랜드예요. 애정하는 브랜드라 설레는 마음으로 룩북을 준비했는데 거기에다가 역대급 할인 기획전까지 준비했어요. 29cm 단독으로 최대 할인이 들어가고요. 20% 할인에 10% 추가 쿠폰 할인까지 드릴 예정이에요. 2월 3일부터 2월 11일까지만 진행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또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해왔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이 볼캡도 너무 예쁘죠? 이거를 세 분께 구독자 이벤트로 드릴 예정이니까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봄에 가장 활용하기 좋은 아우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고 있는 이 코튼 블루종인데요. 크롭한 핏이 정말 예쁜 제품이었어요. 체구 작고 키작녀인 저한테도 큰 느낌 없이 비율 좋아 보이게 입을 수 있어서 키작녀 구독자분들께 강추드리는 아우터예요. 크롭하면서도 전체적으로 아방한 핏이 진짜 귀여웠는데 이렇게 소매 끝단이랑 밑단에 시보리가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 볼륨을 예쁘게 딱 잡아줘요. 그리고 이게 활용도도 진짜 뛰어나요. 먼저 카라만 해도 이렇게 하이넥으로 잠궈줄 수도 있고 풀러서 이렇게 접어서 입어주면 좀 더 깔끔한 느낌이죠. 아방하고 크롭한 핏이라 하의도 매치가 정말 쉬웠는데 먼저 데일리로는 티셔츠 와이드 팬츠 위에 툭 걸쳐줘도 입고 다니기 좋을 것 같고 꾸미고 싶을 때는 미니스커트와 함께 입어주시거나 저처럼 롱스커트나 아니면 원피스 위에 이렇게 툭 걸쳐주면 꾸안꾸 무드로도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봄 개강룩이나 출근룩으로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 또 봄하면 이런 연베이지 컬러가 손이 자주 가잖아요. 그래서 밝은 느낌으로 화이트 티셔츠에 롱스커트를 입어줬는데 이렇게 티셔츠에 레이어드 포인트로 카키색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런 베이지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죠. 약간 빈티지하면서도 밝은 느낌? 봄에 이렇게 입어주면 진짜 색조합 예쁠 것 같고 이게 코튼 나일론 원단이라 뻣뻣하거나 무겁지가 않고 그래서 편한 착용감으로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편하면서도 귀엽게 주머니도 달려있고 이 주머니 위에 시티브리즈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고급스러우면서 튀지 않아서 좋았어요. 캐주얼하게 휘뚜루마뚜루 입어주기 좋은 아우터였습니다. 다음 제품은 바로 봄 필수 아이템이죠. 가디건인데요. 제가 가디건 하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원단이랑 핏이에요. 근데 이게 원단이 진짜 좋더라고요. 만졌을 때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을 만큼 부드러운 소재인데 맨살에도 착용할 수 있는 편안한 터치감의 레이온 혼방 원단이에요. 거기에다가 두께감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디자인은 클래식한 꽈배기 짜임이 자잘하게 들어가 있는 정말 어디에나 활용하기 좋은 기본 가디건이고요. 특히 이 가디건이 가장 마음에 든 이유가 핏이었는데요. 약간 팔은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게 슬림하게 잡아주고 소매도 길게 나왔고, 근데 스탠다드 핏이라 저처럼 이렇게 이너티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편했어요. 그리고 제가 크롭을 사랑하는 키작녀여서 이 제품이 더 마음에 들었는데 저한테도 골반 위로 딱 떨어지는 기장이더라고요. 이러면 꺼내서 클로징해서 입어도 비율이 좋아 보여요. 이런 세미 크롭 기장의 상의가 가장 활용도가 좋거든요. 저처럼 미니스커트 아니면 롱한 기장의 데님 슬랙스, 롱스커트 다 잘 어울리거든요. 저는 화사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도는 크림 컬러로 입어줬는데요. 색감을 맞춰서 안에도 약간 연한 핑크 그리고 베이지 톤의 미니스커트를 입어줬습니다. 완전 봄스럽죠, 컬러가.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무드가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데이트룩으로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죠? 컬러가 총 6개로 나왔는데요. 기본으로 활용해주기 좋은 컬러들이라 은은한 파스텔 톤의 sky blue, 민트 옐로우 이런 화사한 컬러들도 있어서 봄에 입어주기 좋아요. 취향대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가디건 제품인데요. 다른 무드의 가디건을 입고 와봤어요. 이 제품도 앞에서 보여드린 것과 같이 부드러운 터치감의 레이온 혼방 원단이에요. 착용감이 진짜 좋았고 또 이 제품도 round neck 가디건에 스탠다드 핏이어서 또 거기에 블랙 가디건이라 활용도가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심심할 수 있는 기본 디자인에 시티브리즈만의 감각을 더한 제품인데 여기에 포인트가 두 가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가운데에 들어간 이 trimming 배색 포인트가 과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센스 있는 포인트가 되고, 두 번째로 여기 왼쪽에 들어가 있는 시티브리즈 로고가 있는 이 와펜이 되게 예쁘죠? 시크하면서도 좀 유니크한 느낌? 아주 살짝 여유 있는 레귤러 실루엣이어서 단독으로 입어줘도 예쁘지만 저처럼 이렇게 셔츠랑 레이어드 해주시거나 티셔츠 살짝 보이게 입어주시면 더더욱 센스 있게 코디하실 수 있어요. 저는 셔츠와 데님으로 입어줬고 이거 완전 직장인분들이나 대학생분들 데일리룩으로 입어주기 좋을 것 같죠? 약간 꾸안꾸 무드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키작녀인데도 저한테 골반 위로 떨어지는 살짝 세미크롭한 기장이라 어떤 하의랑도 활용해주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활용도 좋으면서도 흔하지 않은 디자인의 블랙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께 강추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골지 긴팔 니트인데요. 요거는 제가 보자마자 반한 제품이에요. 이거다 하고 제일 먼저 select했는데 베이직하면서도 유니크한 디자인의 컬러감 그리고 여리핏까지 완벽한 긴팔 니트였어요. 넓은 round neck에 소매가 길게 나오고 슬림하게 잡아주는 핏이 약간 여리핏의 정석 같은 그런 니트예요. 꾸안꾸 무드로 여성스럽게 입어주기 정말 좋을 것 같죠? 자켓이나 봄의 아우터에 이너로 입어주면 베이직한 그냥 골지 니트처럼 활용하실 수도 있고 단독으로 착용해도 가로로 세련되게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 되게 입으실 수도 있어요. 활용도 좋은 아이보리 블랙 컬러도 있고 저는 그레이 컬러를 골랐는데요. 딱 밝은 오묘한 이 그레이 컬러가 여리여리한 무드를 더 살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길게 골반을 덮듯이 내려오는데 또 그게 그렇게 길지 않아서 꺼내 입어도 딱 예쁜 기장이었고 밑단이 이렇게 커팅된 느낌이 약간 여성스러운 라인을 한껏 살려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러블리한 무드를 살려서 레이스 러플 미니스커트와 함께 입어줬는데요. 이거 제가 키작녀인데도 저한테 짧게 떨어지는 미니스커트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거는 키작녀분들도 짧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미니스커트예요. 밴딩으로 허리도 조절해줄 수도 있고 안에 속바지가 있어서 짧지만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scrunchie에 이런 여리여리한 니트, 이런 미니스커트까지 입어주니까 진짜 러블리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봄부터 여름까지 쭉 입어주기 좋은 가벼운 소재감의 나일론 윈드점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윈드점퍼 하나 있으면 데일리룩부터 운동복까지 활용해줄 수 있어서 매년 쟁이는 제품 중 하나인데 이것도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체구 작은 저한테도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적당한 품에 이렇게 소매 시보리로 핏을 한 번 더 잡아주고 밑단에 스트링까지 있어요. 그래서 스트링을 조여서 원하는 만큼 길이랑 핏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게 저같이 체구 작으신 분들이나 키작녀분들한테도 진짜 좋을 것 같고 되게 군더더기 없는 기본 디자인에 은은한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이런 자수 포인트, 그리고 가운데에 들어간 이런 플랩 디테일도 과하지 않고 은은한 이 포인트가 되죠. 시티브리즈가 이렇게 베이직한 디자인에 은은한 포인트가 들어가서 활용하기 좋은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이 윈드점퍼의 오버핏 느낌을 살려서 같이 와이드한 하의를 입어주셔도 잘 어울리고 편한 무드로 잘 어울리겠죠. 저처럼 미니스커트와 함께 하의가 살짝 보이게 입어줘도 feminine한 느낌으로 예쁘거든요. 약간 힙한 느낌이 드는데 이 미니스커트도 시티브리즈 제품이에요. 이건 그냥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허리에 들어간 로고 포인트가 되게 스포티한 매력이 있고 키작녀인 저한테도 엄청 짧은 기장감으로 입을 수 있는 미니스커트예요. 근데 독특하게 안에 이런 속바지가 살짝 보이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예요. 이게 또 흔하지 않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또 진짜 트레이닝 팬츠나 레깅스와 함께 운동할 때나 등산 갈 때 아웃도어 스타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잠가서 목이 올라오게 입어줘도 예쁘고 풀어서 걸쳐주시거나 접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입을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살짝 비쳐요. 그만큼 얇은 제품이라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데 햇빛 가리개용이라든지 에어컨용, 그리고 이게 방수가 돼서 장마철에도 자주 손이 갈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쁜 제품들로 발빠르게 봄룩북을 가져와 봤는데요. 진짜 캐주얼한 무드도 있고 feminine한 것도 있고 러블리한 것도 있고 다양한 무드가 있죠. 근데 모두 과하지 않고 시티브리즈만의 감성이 들어가 있어서 데일리로 활용해주기 좋은 제품들만 있더라고요. 이번 기획전 할인 기간 놓치지 않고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